안녕하세요. 오철TV입니다. 오늘은 산에 놀러 왔는데 이름 뭐였더라? 까먹었지만 저기를 보세요.
<laughs>
저기 막 빛들이 나고 있습니다.
무장애 숲길이래요.
무장애 숲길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막 밤에 오면은 빛이 이렇게 나는 거입니다. 더 가시죠.
어떤 데서 나오나?
여기도 이렇게 조명으로 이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. 조명으로 이렇게 빛이 나고 있습니다.
아주 멋집니다.
아주 멋집니다.
여기는 산책로입니다.
여기는 산책로입니다. 저쪽에도 아주 멋있게 빛나고 있습니다. 딱 보면 반딧불이가 막 여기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. 나무에 비치니까 꼭 크리스마스 트리와 비슷합니다.
여기 좀 와서세요.
이 숲이 진짜 멋있습니다. 더 올라가 보죠.
거절, 끝, 끝.
오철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.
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